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경북 안동 하회마을과 경주 양동마을을 배경으로 한 인터넷 드라마가 공개됩니다.
마실 말이야. 항상 마실길이 열려 있어서 그 길을 빨리 가는 거야.
문화재청은 세계유산, 한국의 역사마을, 하회와 양동을 배경으로 한 웹드라마 묘경을 문화재청 유튜브 계정과 네이버 티비, 카카오 티비 등에서 선보입니다. 새로 선보이는 묘경은 두 역사마을에서 벌어지는 기묘하고도 신비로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안동 하회마을을 배경으로 한 고서 이야기는 한 소년이 마을과 관련한 비밀을 간직한 오래된 책을 발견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때는 조선시대 하회마을에.
시간 마을 이야기는 과거와 현재, 미래를 오가는 일종의 시간 여행인 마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실이 일상적인 양동마을에서 유일하게 시간 여행을 해보지 못한 소녀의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온갖 잡지들을 막아준다는 하회마을까지 떠밀리.
드라마는 한 편당 십 분에서 십오 분, 이야기당 세 편씩 총 여섯 편이 제작됐습니다.
알고 있어.
문화재청은 십육 일부터 고서 이야기 세 편을, 이십삼 일부터 시간 마을 이야기 세 편을 차례로 공개할 예정입니다.